네, T트렌드 김진영 대표와 함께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자, 오늘 준비하신 아이템들은 어떤 겁니까?
첫 번째 아이템은 어, 자이즈 엑스와이지입니다. 스마트한 신체 측정 어, 도구인 거죠. 어, 이걸 가지고 제가 자, 자기가 스스로 이제 신체 측정을 할 수 있는 테이프입니다. 한마디로.
음,
패션 업체마다 아, 표준 사이즈를 이제 제한을 하죠. 예, S 사이즈, M 사이즈, 뭐 L 사이즈, 그다음에 X large 사이즈 이렇게 다 있는데 표준 사이즈가 다 동일하지가 않다는 겁니다.
음,
그러니까 치수가. 사실 미국에 가면 S 사이즈가 한국의 S 사이즈가 틀리죠.
그러겠죠.
예, 여성 고객들이 나는 M 사이즈라고 생각하고 구매를 했는데 실제로 내가 입어보니까 좀 작더라. 뭐 이런 이제 문제점들이 항상 발생하고 있는 걸 보고 어, 이 smart measuring tape를 개발했다고 합니다.
음,
그래서 가슴 둘레를 먼저 재세요, 허리를 재세요, 힙 사이즈를 재세요. 뭐 이런 식으로 이제, 어, 가이드를 주고 그 테이프를 자기가 바로 이용해서, 어, 대기만 하면 자동으로, 어, 디지털 그 측정된 지수가 바로 이제 그 앱으로 전송이 됩니다.
음,
근데 이제 이, 이, 이 단점은 뭐냐면 지금 아직 초기 단계다 보니까 많은 이 쇼핑몰 사업자들을 끌어들이는 것이 관건이라는 거죠.
아,
그래서 본인들이, 어, 가지고 있는 이 신체 측정 지수와 smart measuring tape를 같이 이제 콜라보를 해가지고 그 쇼핑몰 브랜드 가입자들한테 나눠주는 거죠. 나눠주고 본인의 실제 신체 지수, 치수에 따라서 예, 사이즈를 제한하는 그런 이제 새로운 쇼핑 commerce를 해보겠다는 게 이 업체의 목표입니다.
그렇군요. 아이디어가 좀 참신한 것 같긴 한데 이 재는 방식 자체가 귀찮을 것 같아. 머리에도 댔다가 가슴 둘레에도 했다가 뭐 했다가 그런가요?
근데 여성들은 안 민감하다니까요. 이게 저희 남성들 시각에서 보면 안 됩니다.
아하, 예, 예, 어, 네, 예, 네, 아하,
의류를. 예. 아내가 사준 대로 입죠. 하지만 여성들은 본인들이 판, 판단해서 입기 때문에 이런 신체 지수가 안 맞아가지고 짜증남, 그다음 반품을 해야 되는 어떤 귀찮음, 이런 것들에서 벗어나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
예, 음, 음, 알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아이템은요.
두 번째 아이템은 iR비콘이라고 하는 서비스입니다. beacon이라고 하는 것이 주로 매장이나 이런 쇼핑몰의 이 근접 그 마케팅용으로 주로 위치 기반의 기술과 결합돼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, 이 업체는 희한하게도 이 beacon을 가전기기와 연결해서 스마트홈을 거의 몇 초 만에 딱 끝내버릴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어떤 컨셉의 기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네. 음. 아, 국내에도 지금 이제 스마트 홈 시스템이라고 해서 뭐 통신사들도 상품을 만들어서 팔고 있어요.
만들죠.
스마트폰으로 뭐 가스레인지도 켰다가 켜고 끄고 또 뭐 전등도 껐다가 끄고 문도 열었다 닫고 뭐 한다는 얘기예요.
켰다.
예. 이제 그런 것들을 지금은 결합 상품으로 만들어서 팔고 있거든요.
만들어서, 예, 역, 그러니까 역시 이제, 아, 회선 비용이 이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건데, 어, 이 아이알 비콘은 그 적외선 기술과, 아, 블루투스 사 점 공, 블루투스 로우 에너지 기술을 활용해서 스마트폰에서 오십 미터 이내까지 리모트에서 실제로 이 아이알 비콘 기기를 이용해서, 어, 댁내에 있는 모든 기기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겁니다.
그렇죠. 네. 음. 기기들을 조작할 수 있다.
예.
어.
예를 들면 디지털 카메라를 놓고, 어, 본인이 무인으로 작동을 한다거나, 한다던가, 어, 스마트 홈 기기를, 어, 작동할 수 있는 그런 beacon 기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예. 사실 이제 미래 영화를 보면 뭐 스마트폰으로 조작하는 걸 떠나서 내가 집에 들어갔을 때 말 한마디로 나의 음성으로 모든 것을 제어할 수 있는 뭐 이런 것들도 지금도 사실 그런 기술이 있긴 있어요.
미래는 그렇게 가겠죠. 있죠.
과정에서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건데 과정은 과정일 뿐이라 범용성을 띈다고 좀 보기는 힘들 것 같아요.
과도기. 네. 예. 그래서 이 업체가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스마트 홈은 아이오티라고 하는 것은 여전히 멀리 거리감이 있다.
음,
그래서 아주 쉽게 이런 시니어들이 아주 쉽게, 아, 이 기기들을 작동할 수 있도록 해주는, 어, 새로운 어떤 플랫폼이 될 수 있다.
예. 그렇군요.
뭐 이런 또 주장도 하고 있습니다.
예. 어, 이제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 거동이 좀 불편할 수가 있기 때문에, 어, 편의성 부분에서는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.
이걸 응용하는 게 중요하겠죠. 네, 한국에서는.
<laughs> 예, 오늘의 아이템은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이야기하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티타임 오늘은 이 구글이 전 세계 개발자를 초청해서 새로운 트렌드를 어떤 부분을 보여줬는지 살펴봤습니다. 아, 결국 브이알, 가상현실, 그리고 에이아이, 인공지능, 올 초부터 대두되고 있는 이 새로운 키워드, 올 한 해 끝까지 아마 이 두 가지 키워드를 주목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 다음 주에 더 좋은 이슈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